많은 이민자들이 평생을 성실히 일하며 세금을 내고 은퇴를 앞두고 기대하는 가장 큰 보상이 바로 소셜연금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각자의 삶에서 쌓은 기록으로 연금을 받기 때문에 누구나 당연히 생각하기를 내 연금은 내 몫이고 배우자의 선택이나 상황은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 여깁니다. 하지만 실제 제도의 구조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부부가 함께 살아온 시간만큼 얽히고 설킨 규정이 있고 그 속에서 배우자의 결정이나 상황 때문에 내 연금까지 줄어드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규정과 절차로 인해 억울한 피해를 보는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서 오랫동안 세탁소를 운영하며 은퇴를 준비한 68세 남성 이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평생 낸 세금 기록으로 자신이 받을 연금이 충분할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신청을 하려니 배우자가 연금을 아직 신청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배우자 연금 관련 계산에서 예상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산정된 것입니다. 아내가 본인의 연금을 늦게 받기로 하면서 이 씨가 기대하던 부부 연금 구조가 틀어져 버린 것입니다. 아내의 선택이 존중되어야 한다는 점은 당연했지만 제도는 이를 단순히 개인별 연금이 아니라 부부 단위의 계산으로 엮어두었기에 결국 그의 수령액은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그는 내가 낸 세금 기록만으로 계산되는 줄 알았는데 아내가 연금을 신청하지 않은 게 내 연금에 영향을 줄 줄은 몰랐다며 허탈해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뉴욕에서 교회와 커뮤니티 활동에 열심이던 70세 여성 김씨입니다. 김씨는 남편이 이미 일찍 연금을 받기 시작했기에 본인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70세에 늦게 수령하여 금액을 늘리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남편이 연금을 조기 수령했기 때문에 김씨가 받을 수 있는 배우자 연금이나 유족연금이 자동으로 줄어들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김씨는 자신이 늦추어 받으면 장기적으로 더 많은 금액을 확보할 수 있을 거라 계산했지만 배우자의 조기 수령이 미친 영향까지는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의 연금 합계는 예상보다 크게 줄었고 은퇴 후 생활 계획은 큰 차질을 빚었습니다. 김 씨는 내가 언제 신청하든 내 결정이 전부일 줄 알았는데 남편이 이미 일찍 받아버린 선택이 내 미래까지 바꿔놓았다며 깊은 후회를 남겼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사는 한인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은 직장에서 안정된 소득을 올렸고 아내는 간헐적으로 일하며 소득 기록이 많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자신의 연금액이 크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배우자 연금 제도가 있다는 사실에 안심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남편이 연금을 신청할 때 과거 세금 보고 과정에서 아내의 소득 기록이 일부 누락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결과 아내의 배우자 연금 계산에도 차질이 생겼고 결국 두 사람이 함께 받게 될 연금의 총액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남편의 소득 기록만으로 배우자 연금이 자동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부부가 각각 제대로 기록을 관리해야 가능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부부는 우리 둘 다 열심히 일했는데 결국 기록 관리 하나 소홀히 한 게 평생의 연금을 줄여버렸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공통적으로 소셜연금 제도가 부부 단위의 규정과 계산 구조에 의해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연금은 각자 따로 받는 것이 맞지만 동시에 배우자의 선택이나 상황이 본인의 연금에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이 혼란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첫째, 부부는 반드시 함께 연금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한 사람이 언제 신청할지, 다른 사람이 언제 시작할지를 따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기대 수명과 건강 상태, 소득 기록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최적의 시기를 찾아야 합니다. 배우자가 조기 수령을 하면 다른 한쪽의 유족연금이나 배우자 연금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둘째, 세금 기록과 소득 기록을 꼼꼼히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소득이 적었던 배우자의 경우 기록이 누락되거나 불완전할 수 있기 때문에 SSA에 자신의 기록을 미리 확인하고 정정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기록 관리가 소홀하면 나중에 배우자 연금 산정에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부부 연금 전략을 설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연금은 단순히 개인이 언제 시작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두 사람의 선택이 서로 얽혀있기 때문에 예상보다 복잡합니다. 재정 전문가나 SSA 상담원의 도움을 받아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장기적인 시각에서 건강과 기대 수명을 고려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빨리 돈을 받는 것이 유리할 수 있으나 배우자 중 누군가가 오래 살 경우 장기적으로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연금을 늦춰서 큰 금액을 확보하면 남은 배우자가 유족연금으로 더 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소셜연금은 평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반드시 필요한 버팀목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내 몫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배우자와의 관계 속에서 종합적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부부가 서로 다른 선택을 하더라도 결국 그 결과는 함께 짊어져야 한다는 점에서 연금 전략은 철저히 공동의 계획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노후의 삶은 이미 많은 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 생활비, 주거비, 예기치 못한 의료비까지 감안하면 안정적인 소득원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중 소셜연금은 가장 확실하고 안정적인 자원입니다. 하지만 이 자원조차 배우자의 선택이나 기록 때문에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이야기들은 단순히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현실이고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동포들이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부부가 함께 연금 전략을 다시 점검해보고 혹시 놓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연금은 따로라 믿었다가 배우자 때문에 줄어드는 충격을 겪지 않으려면 지금부터라도 더 꼼꼼히 준비해야 합니다. 소셜연금은 내 권리이자 우리의 권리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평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오늘부터 배우자와 함께 철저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소셜연금은 따로인데 배우자 때문에 내 연금까지 줄어든 사례 전문가 칼럼. 소셜연금은 미국에서 은퇴 생활의 가장 중요한 기반 중 하나입니다. 많은 이들이 평생 성실히 세금을 내며 일했고 은퇴 후에는 그 결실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신청 단계에 들어서면 예상치 못한 규정과 복잡한 계산 방식 때문에 큰 혼란을 겪게 됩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연금을 받는 경우 배우자의 선택이나 소득 기록이 본인의 연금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해 불이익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소셜연금 제도의 구조, 배우자 연금과 유족연금의 규칙, 그리고 배우자의 선택 때문에 내 연금이 줄어드는 실제적인 이유를 분석하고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전략을 전문가의 시각에서 제시해 보겠습니다. 1. 소셜연금의 기본 구조와 부부연금의 연계성. 소셜연금은 개인의 35년 평균 소득 기록을 기반으로 계산됩니다. 원칙적으로는 각자가 낸 세금 기록에 따라 연금이 결정되므로 내 연금은 내 몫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부에게는 추가적인 규정이 적용됩니다. 배우자 연금 spousal benefit. 배우자가 연금을 신청하면 소득이 적었던 다른 한쪽은 배우자의 연금의 최대 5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월 $2,000를 받으면 아내는 자신의 기록으로 받는 금액과 배우자의 연금의 절반 중 더 큰 금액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 배우자가 사망하면 남은 배우자는 본인 연금과 배우자 연금 중 더 큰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규정 때문에 소득이 높은 쪽이 언제 신청하느냐가 부부 모두의 평생 수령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조기 수령의 영향. 배우자가 연금을 조기 신청하면 본인의 금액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 연금과 유족연금까지 줄어듭니다. 이 점을 모르고 한쪽이 62세에 조기 신청했다가 평생 두 사람 모두가 줄어든 연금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소셜연금은 겉으로는 개인 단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부부의 선택과 기록이 서로 얽혀 있어 공동 전략이 필요합니다. 2. 배우자의 선택이 내 연금에 영향을 주는 경우. 배우자가 조기 신청을 한 경우. 배우자가 62세에 연금을 신청하면 본인의 금액이 줄어들 뿐 아니라 상대 배우자가 받을 수 있는 배우자 연금도 함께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2,000를 받을 수 있었는데 조기 신청으로 $1,500로 줄었다면 아내가 받을 수 있는 배우자 연금은 $1,000가 아니라 $750로 계산됩니다.
배우자가 늦게 신청하는 경우. 배우자가 70세까지 늦추면 자신의 연금액은 크게 늘어납니다. 이는 곧 유족연금에도 영향을 미쳐 남은 배우자가 더 큰 금액을 평생 받을 수 있게 합니다. 그러나 한쪽이 늦게 신청하는 동안 다른 한쪽이 연금을 못 받으면 생활비 부담이 커집니다. 이 경우 은퇴 초기에 다른 자산을 써야 하는데 이를 감안하지 못하면 재정 계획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소득 기록이 누락된 경우. 특히 아내나 남편 중 한쪽이 소득 기록이 부족하거나 세금 보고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배우자 연금을 기대했다가 크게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SSA 기록에 남지 않은 소득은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과거의 누락이 현재의 손해로 이어집니다. 3. 예방 전략. 부부가 반드시 알아야 할 점. 함께 연금 전략을 세워라. 연금은 각자 따로 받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부부가 함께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조기 신청을 하면 두 사람 모두 손해를 보기 때문에 장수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는 소득이 높은 쪽이 늦게 신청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기록 관리의 중요성. SSA 웹사이트에서 본인의 소득 기록을 확인하고 누락이 있으면 즉시 수정 요청을 해야 합니다. 배우자 연금은 본인 기록과 배우자 기록 모두가 정확해야만 올바르게 계산됩니다. 조기 수령의 함정 피하기. 62세에 조기 신청하면 매달 들어오는 돈이 빨라 안심이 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손해가 큽니다. 특히 배우자가 오래 살 경우 두 사람 모두 평생 줄어든 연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건강과 가족력을 고려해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유족연금 고려하기. 부부 중 누군가가 사망하면 남은 배우자가 두 연금 중 더 큰 금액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소득이 높은 쪽이 늦게 신청해 연금을 최대화하면 남은 배우자가 평생 더 큰 금액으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4. 실제 적용 가능한 전략들. 소득이 높은 배우자는 늦게, 소득이 낮은 배우자는 상황에 맞게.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70세까지 늦추면 두 사람 모두에게 유리합니다. 반면 소득이 낮은 배우자는 생활비 사정을 고려해 FRA 정규 은퇴 연령나 조금 이른 시기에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연금과 다른 자산의 조합. 연금을 늦추는 동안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401k나 IRA 자산을 적절히 인출해 공백을 메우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수입 구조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세금 고려. 소셜연금은 다른 소득과 합쳐져 세금 부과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 수령 시기를 배우자의 소득과 조율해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 상담. 연금 전략은 단순 계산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건강 상태, 기대 수명, 자산 상황, 세금 구조를 모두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5. 결론. 소셜연금은 겉보기에는 각자의 몫으로 나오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배우자의 선택과 소득 기록에 깊이 얽혀 있습니다.
한쪽의 조기 수령이 다른 한쪽의 평생 연금액까지 줄이는 사례는 매우 흔하며 제도의 구조상 돌이킬 수 없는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부는 반드시 함께 전략을 세워야 하며 기록을 꼼꼼히 관리하고 장기적 관점에서 건강과 수명을 고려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연금은 단순히 은퇴 직후 몇 년의 생활비가 아니라 평생을 좌우하는 안전망입니다. 배우자 때문에 내 연금까지 줄어드는 억울한 일을 막으려면 지금부터라도 철저한 준비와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